아, 손패가 주술사 기가 막혀요. 트로그를 두 개를 내고 야수정령을 쓰고 싶은데 거기까지 갈 수 있을지. 그냥 하나의 야수정, 동전 야수정령이 가장 좀 무난해 보이거든요.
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. 갑자기 하스스톤 튕겼어요.
튕겼다고.
아무 짓도 안 했는데 하스스톤이 튕겼어요.
아, 예. 급속 성장을 지금 공혁준 선수가 들고 있는데 오른쪽에서 정신자극 나왔거든요. 근데 급속을 쓰고 그 다음 턴에 망령을 그냥 낼 것이냐, 여기서 정신자극 망령을 낼 것이냐 선택이었는데 정신자극 망령을 선택했어요. 그러니까 삼, 이 코스트에서 급속을 안 쓰고 정신자극 망령으로 굉장히 좀 빠르게 망령을 내줬어요.
와, 하스스톤이 왜 튕기지? 아, 바로 복구를 했습니다. 하스스톤이 튕기는 상황까지 이제 와버리네요. 자, 일단은 주술사와 어, 드루이드의 현재 대결이고요. 아, 이 주술사가 그래도 드루이드는 좀 잡고 넘어갈 수 있어 보입니다.
공혁준 선수가 좀 많이 꼬였어요. 사실 꼬였다고 하기도 애매하고 그냥 선택에 있어서 이런 선택으로 갔는데 스틸로 선수가 그거를 캐치해서 거기에 맞는 운영을 딱 해줘 버리니까 지금 공혁준 선수가 굉장히 좀 필드가 많이 밀릴 것 같습니다.
네.
덱에 대한 이해도가 스틸로 선수가 굉장히 좀 높다고 할 수 있겠죠.
어, 뭐.
그리고 공혁준 선수는 자연의 군대를 잡았기 때문에
네.
요걸로 정리를 한번 이용을 할 수도 있거든요.
아, 이거 잠깐 그 관전버그 걸린 것 같아서 공혁준 선수 다시 잠깐 나왔다 들어올게요.
오. 천벌 삼 뎀, 살아있는 뿌리 이 뎀과 영웅능력 요걸로 딱 끊어놓네요. 자군야포 아낀 것도 공혁준 선수가 굉장히 그나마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상황이에요. 어쨌든 자군야포 갖고 있으면 주술사가 필드 뺏겼을 때 정리를 어쩔 수 없이 하긴 해야 되거든요.
어? 네.
그리고 지금 하늘빛 비룡이 안 보이시죠, 여러분?
지금 하늘빛 비룡은 지금은 죽었어요.
아, 죽었어요.
네.
아, 그래. 간전버그 맞네요. 자, 바로 박사분 내주면서 공혁준 선수 필드 다시 한번 전개 나가고 있고요.
어, 네. 이, 사, 육 그리고 팔 데미지거든요? 그냥 고정 사격으로 끝내겠다. 근데 이거 지식킬이 있어요. 폭탄 데미지 때문에 모릅니다.
자, 필드만 정리가 되면 어, 진짜 말씀하신 대로 어, 지금 살아있는 뿌리까지 힐하면서 뿌리 이 데미지.
와.
자, 폭탄의 방향이 중요합니다. 폭탄이 여기서 어느 쪽으로 안전하게 여기서
근데 이 방법도 있었는데,
아! 한 방! 어! 잡았어요.
예. 이러면 자군야포에 끝나거든요? 데미지 모자라요. 스틸.
아! 일 데미지! 아!
와.
필드에 이미 데미지가 충분히 나와 있었죠.
와, 이게
야, 공혁준.
요, 요게 뭐냐면 살아있는 뿔이 두 장.
야, 스틸러를 잡아내면서 결승.